와, 나 진짜 생각 못했네, 그거? 와, 잠깐만, 나 너무 충격적인데?
아니, 스토리텔링이 너무 웃긴데?
아, 나 잠깐만. 캐릭 보소. <laughs> 아, 나 지금, 나 진짜 이거 작 다 하면 여덟 시 되겠는데? 왕슬라임, 야! 아, 왜 안 죽는 거야? 어우, 왕건이. Divine Charge 안 찍었어, 이런. 이거 데몬슬레이어에 이제 껴주려고 샀어요, 최근에. 이게 얼마 샀냐면 오십억에. 메소로 오십억. 산지는 좀 됐고, 지금 백삼십일 렙인데 장착 어떻게 하냐면, 요거 해방의 열쇠 발랐어요. 그래서 장착할 수 있고요. 또 지금 리턴은 육십육 장 준비돼 있고요. 육십육 장이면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사십오만 오천 원치예요. 거의 오십만 원 돈이죠? 발라보겠습니다. 여기 나와요, 이제. 여기. 여기 이제 나오거든? 와, 실패 뭐냐? 어, 발렸다. 아, 공격력 하나도 안 붙었습니다. 이러면 이노센트. 공격력 이, 이노센트. 첫 짝이 잘 발려야 되는데. 어우. 공일. 공격력 이, 공삼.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발렸어. 바로 발렸어. 좋아. 공육에 힘 일. 일단 스탯 붙었어. Good, good. 몇 장 발랐지? 몇 장 바른지 모르겠어요. 지금 안 세어가지고. 제 예상은 놀긍 백 장 다 발랐을 때 한 세 장에서 네 장 정도? 응. 생각 중인데. 그 다음에 리턴 바를 거예요, 이제. 이노센트 집어넣고 일단 필요 없으니까 이제 이노는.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넣어놓고. 이거 진짜 잘 봐야 되거든. 여러분 아시죠? 공격력 이. 자, 여기에서 얘를 누르면 돌아가고요. 아니오를 누르면 발리는 거예요. 사용을 하시겠습니까? 하면 얘를 눌러야 돼, 이게. 그럼 리턴 다시 바르고. 실패. 실패해도 리턴 발라야 됩니다. 공격력 삼. 예. 오! 큰일 날 뻔. 공격력 일, 힘 이. 예. 공격력 안 붙었고요. 예. 오! 와, 대박! 공육 바로 붙었어. 와, 완전 빨리 붙었는데? 근데 일단 힘이 안 붙었어요. 아쉽지만 요건 그냥 바를 거예요. 예, 힘이 영이 붙어서도 그냥 저는 쓰려고. 어, 그냥 공육만 지금 욕심내고 있, 있으니까. 다음에 잘 발리면 된다. 자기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자, 이러면 아니요 눌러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공격력 지금 두 장이 발렸으니까 공십이. 오케이. 됐고요.
실패. 아, 실패입니다. 발리기라도 하면 좋은데 실패가 제일 마음이 아파. 자, 발려고 공격력 이, 힘 육. 아, 위치가 바뀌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힘이 육이 붙었고 공격력 이, 요거는 버릴게요. 공격력 일, 힘 일 버리고요. 실패. 공격력 일에 힘 일 버리고요. 실패. 아우, 실패. 어, 삼 실패 좀 심각한데? 실패가 제일 마음 아파. 발렸어. 자, 공격력 안 붙었고 힘 이 붙었습니다. 버릴게요. 실패. 아, 야, 진짜 실패 이거 좀 심각하다. 실패는 아니다. 와, 이러지 마. 아까 육 채널 첨탑에 좋다고? 가보자. 턴 발라주고. 아, 제발 실패는 하지 말아라. 와, 진짜 너무하네. 실패는 아니지. 지금 한 반절은 실패한 것 같아. 와, 와, 사 실패? 잠시 여기 첨탑 추천 누구예요? 공격력 일, 힘 일, 럭이 육. 와, 너무 실패 많이 하는데요? 아니, 잠깐만, 여기 진짜 아닌 것 같아. 와, 지금 여섯 장 발랐는데 일 장밖에 안 됐어. <laughs> 여기 자리 좋다며. 자리 좋다며! 전혀 아니야! 와. 야, 진짜 이거 실패하는 거 진짜 선 넘는다. 나 이렇게 안 발리면, 이렇게 안 발리면, 안 발리면 문제가 많아. 아, 상인들의 물주 떴, 떴다. 와, 물주 떴네, 물주 떴어.
와우.
그런 물주지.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심각해. 너무 안 발려. 아니, 아니, 발리고 안 뜨는 건 이해하겠는데, 안 발리는 거는 진짜 너무 심각하잖아. 너무 안 발렸어, 지금 한, 와, 진짜 어이 기가 차네. 아니, 이자까지는 잘 발려놓고선. 리얼 겁나 안 발리네. 와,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와, 이거 진짜, 야, 이 두 자, 두 자, 설마 두 작하고 끝나는 거 아니겠지? 나 진짜 말했다. 아까 삼 작까지는 해야 된다고. 와, 리턴 스크롤 지금 사십오만 원치 지금 벌써 다 썼어. 공격력 일에 힘 이. 와, 진짜, 와, 엄청 많이, 이거 진짜 멸망한 거야, 이거. 와, 진짜 큰일 났다. 아, 한 작은 더 돼야 되는데, 진짜로. 그래야 내가 나중에 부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가위 횟수가 중요해가지고, 가위시 너무 날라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삼 작은 발려야 내가 생각했던 그 가위 횟수가 되는데. 바이킹. 삼 작까지는 해야 돼, 진짜. 일 작, 일 작만 더 되게 해주세요, 제발.
공삼의 힘 이 실패. 공삼의 힘 이, 공일의 힘 일 실패. 아, 실패 좀 그만해. 실패 좀 그만해. 아, 진짜 돌겠네 오늘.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실패하냐. 와, 아니 말이 돼?
와, 붙었다. 와, 씨. 와, 붙었어. 와, 덱스 육 뭐야, 이거 지금? 그래도 부스텟 붙었으니까 이해할게. 일단 부스텟이야. 일단 제가 말했던 삼 작이 일단 되긴 했네요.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실패! 근데 이거 나 진짜 이거 한 백 장 중에 서른 장 넘게 실패한 것 같거든? 왜냐면 사 연속 실패가 한 세 번 떴어요. 와, 너무 심각한데, 이거? 이거 나중에 다른 캐릭터로 옮겨가지고 하는 걸로 하고. 놀긍 리턴 다 사놨고요, 백 장. 어제 제가 카루타 모자를 했는데, 아, 안 됐어요. 예, 아유, 막, 승질나네. 오늘은 제발 한 작 이상 달렸으면 좋겠다. 앞으로 구 장 남았죠. 황만까지 포함해가지고. 오늘 못 끝내요. 이거 오늘 구 작을 이 백 장 안으로 된다? 그러면 진짜 미친 거거든? 그렇게 될 일이 아마 없어. 한 세 번째 계정까지 넘겨야 돼. 지금 작 상태는, 그러니까 공육은 무조건 붙고요. 힘이 영, 일, 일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죠. 덱스가 많이 붙었고. 마기단 덱스 많이 붙었더니 얘도 마기단처럼 덱스가 많이 붙네. 와, 내가 이래서 지금 어제도 이렇게 안 발려가지고, 아니 이거 모자가 작이 안 돼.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사실패 뭐야 이거. 선 넘네. 공격력 이, 공이에 힘 일, 힘 삼, 공격력 안 붙었고, 공일, 공일 힘 일, 공일 힘 이, 공일이고요. 힘 일. 와, 자, 야, 이거 큰일 났다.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자리 바꿔보자. 시체 루디브리엄. 후장의 자리로. 와, 이거 근데 모자 진짜 심각하네. 진짜 이거 하나도 안 발리네. 원래 이 정도 쓰면 발려야 되거든? 삼작도 못하겠는데? 심각하다, 이거. 만약에 놀긍 다 썼는데 안 되면 다음 코인샵 때 쓰려고 또. 공일의 힘, 와, 이거 반대로 나왔어야 되는데. 그냥 썼었는데. 힘 일 붙었어도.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이거 설마 했던 거 나왔다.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잠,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했던 거 나왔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아, 진짜 짜증난다. 이거 가져갈게요. 자기 겨우 발렸는데 이게 나왔네. 오, 나왔다! 오! 오, 대박! 육육이요! 오, 육육이요! 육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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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오! 야, 이러면, 이러면 아까 그거 육사 나온 거 쌤쌤 한 거야, 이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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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나왔다! 오, 오! 오, 힘 삼에 공육이요. 덱스도 사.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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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후반부에 잘 되나? 감사합니다.
또 삼 작이야? 또 삼 작이냐고. 하나만 더 발려줘. 실패? 막작. 어제도 막작 실패였거든요? 아, 역시 막작 실패. 막작은 뭐 실패 뭐 그냥 정해져 있나봐요. 와, 이제 반절했는데 백 장 백 장 써서 삼 작 삼 작이네? 아우, 너무 안 발린다 이거. 하나는 더 발릴 줄 알았는데. 거의 근데 제가, 제가 평균 낸 건 많지 됐네요. 일 작이 일 육이었고 이 작이 영 육이었고 삼 작이 일 육이었고 사 작이 육 사였고 오 작이 육 육, 그 다음에 육 작이 삼 육이었죠. 아, 짜증나. 하나만 더 발리지. 아, 이거 가위에스 때문에 여기다가 일단 보관해놓고 다음 이벤트 때 나오면 그때 자, 또 해볼게요. 일단 이 차전은 여기까지만. 이랬는데 신규 모자 등장 이러는 거 아님? <laughs> 새로운 모자, 새로운 아이템 등장 이러면 이제 거기서 갑분싸가 되는 거지. 신규 모자 상하이 같이 나오면 아! 아니야, 일단 반절밖에 안 했잖아 여러분. 반절밖에 안 한 걸로 이제 마, 만족을 하는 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laughs> 일단, 일단 요렇게만 가죠.